서울광장의 스케이트장이 개장됩니다. 서울시는 19일부터 2015년 2월 8일까지 52일 동안 서울광장 야외 스케이트장에 개장한다고 4일 밝혔습니다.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은 지난 2004년 처음 조성된 이래 10년째 운영하며 저렴한 이용료로 시민들에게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계절의 낭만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용객은 외국인 관광객 14,909명, 포함 총 20만 8,205명으로 매년 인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매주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 30분, 금, 토, 공휴일은 오후 11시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스케이트장 운영은 중국발 대기오염에 따른 시민 건강보호를 위해 전년도와 동일하게 통합대기 환경지수가 나쁨으로 측정될 경우 운영을 중단하고 최소 2시간 전 시민들에게 사전 공지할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이동 시간을 고려해 매 회차 2시간 전 측정치에 따라 운영 여부를 결정하고 최소 2시간 전 시민들에게 사전 공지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유명 건축가의 디자인으로 조성, 타는 즐거움 외 보는 즐거움도 선사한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의 모습을 올해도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림 그리는 건축가이자 그래도 나는 서울이 좋다, 인생의 지도 등 베스트셀러로 유명한 오영욱 건축가가 디자인한 북극에서 내려온 빙하의 이미지로 스케이트장을 표현했습니다. 운영 중단 시 강습자 및 사전 예매자에게는 SMS를 발송하고 운영 중단에 따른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중단 시 입장권 구매자가 환불을 원할 경우 전액 환불 조치되며 다음 시간대 이용을 원할 경우 추가 예약 및 구매 없이 스케이트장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편 오는 19일 오후 5시 30분 박원순 서울시장 등이 참여한 가운데 개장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개장식이 끝나는 오후 6시부터 첫날은 무료로 시민들이 스케이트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